속초는 뭐하러 가십니까?
아, 속초 뭐하러 가냐고요? 행복 찾으러 갑니다.
어, 행복을 어떻게 찾으려고요?
아, 작년 오월에 속초 갔을 때 잠깐 행복을 남겨놓고 왔어요. 그거 찾으러 갑니다.
아, 그거 남은 행복 찾으러 가는 거예요?
네.
속초 도착했습니다.
두 시간 반 걸렸어요. 아홉 시에 출발해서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음에 이거 주소했네. 오랜만에 웨이팅하는 식당에 와봤습니다. 두 시간 반 운전해 갖고 왔습니다.
현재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정도인데 식당 안이 손님으로 꽉 찼습니다. 오 번 대기표를 받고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았습니다.
장칼국수는 아직 안 나왔어요. 보쌈부터 먹어봅시다.
이날 해물 장칼국수, 보쌈, 김밥 이렇게 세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굴이 없네, 굴.
그 중에서도 보쌈이 두툼하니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해물 장칼국수입니다.
잠시만요. 잘못 나왔어요.
어?
맑은인데 장칼국수 시키셨죠?
예, 우리 장칼국수.
죄송합니다.
에이, 해물 장칼국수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김밥도 나왔어요.
우리는 식사 후에 동명항 포구를 둘러보았습니다. 동명항 포구의 건물들은 약간씩 변하긴 하지만 바다는 그대로입니다. 우리는 영금정에도 올라가 보았습니다. 이천팔 년에 지어졌다는 영금정 정자 전망대, 왼쪽에 속초 등대가 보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지어졌다는 영금정 해돋이 전망대.
영금정 두 정자 이야기. 해돋이 전망대를 가려면 동명해교를 건너가야 합니다. 이 맑은 동해 겨울 바다를 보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주도에서 사 년 살 땐 매일 본 게 바다였었는데 해돋이 전망대에서 본 정자 전망대입니다. 속초 등대를 올라가려고 새로 난 계단을 향해 갑니다. 속초 등대입니다. 내 카메라에 담아가는 아름다운 속초. 내려올 때는 속초 등대 옛길로 내려왔습니다. 속초에서 겨울에도 팥빙수를 파는 카페를 검색해서 찾아갔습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크고 깨끗해서 좀 놀랐습니다. 아니, 이런 곳에 이런 카페가. 메뉴판입니다. 팥빙수도 여러 종류가 있었습니다. 이런 외진 주택가 골목에 이런 규모의 카페가 있다니. 저희 최애 후식 팥빙수. 카메라 감독님에게는 블루베리 라떼를.
오, 이 눈꽃 팥빙수가 코블러의 큰 그릇에다가 이렇게 양을 많이 주셨습니다. 팥빙수는 추가로 천오백 원 더 냈어요.
카메라 감독님에게 촬영을 부탁했습니다.
인절미.
카메라 감독님은 두 숟갈 정도, 그리고 인절미 한 개를 드셨습니다.
음, Good!
우리는 후식 후에 바로 설악 워터피아로 갔습니다. 사우나만 입장할 수 있는 시간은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요금은 만 이천 원. 신발장은 일 층에 있습니다. 사우나 입구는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
옷장의 키는 신발장 키와 동일합니다. 일 층 신발장에 신발을 넣고 지하에 있는 사우나 탈의실로 직행하면 됩니다. 척산 온천이 대중탕이라면 설악 워터피아 사우나는 호텔급입니다. 건식 사우나에서는 티비도 볼 수 있습니다. 습식 사우나에는 한약재도 있습니다. 누워서 쉴 수 있는 곳에서 탕안을 찍어봤습니다. 노천탕 입구 옆에도 건식 습식 사우나가 있는데 현재는 폐쇄 상태입니다. 설악 워터피아도 백 퍼센트 온천수라고 합니다. 설악 워터피아 사우나의 야외 노천탕입니다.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여기가 천국입니다.
야외 노천탕입니다. 백 퍼센트 온천수.
사우나 후 마시는 맥주는 극락으로 가는 티켓입니다. 동명항 포구에서 걸어서 사백 미터에 조개마을이 있습니다. 찜질방에 차를 주차시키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
가봅시다. 우와, 여기, 야, 여기, 오.
아마 이때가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정도 되었을 겁니다. 메뉴는 이 인 세트 칠만 구천 원, 삼겹살과 조개구이 그리고 라면. 비싼 가리비 조개가 많이 나와서 흡족했습니다. 그리고 삼겹살을 치즈에 돌돌 말아서 먹으니 별미였습니다.
와, 오늘 여기 동명항 옆에 있는 이 조개마을 와서 지금 허벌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이 삼겹살에 치즈를 이렇게 먹으니까 허벌나게 맛있습니다. 행복 많다.
일 박 이 일 여행의 최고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마지막 활용 점정 해물라면 백 점 만점에 백 점. 해물라면이 속을 확 풀어줬습니다.
응?
카메라 감독님과 함께라서 더 행복합니다.
아, 김치.
왜 집에서 끓여 먹는 라면은 이런 맛이 안 날까요?
뭐 필요하세요? 네. 네,
전복이 들어가서 그런가?
라면 들어갈 고, 배는 있어. 음.
여기에 오길 참 잘했다. 하루 정도 묵기 딱 좋은 속초 찜질방 해수피아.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주차장 무료입니다. 이 넓은 찜질방이 오 층에 있습니다. 찜질방 이용료 만 오천 원. 오 층 입구에 있는 매표소입니다. 신발장에 신발을 넣고 남탕 탈의실로 갑니다. 오 층이라서 전망이 허벌나게 좋습니다. 여기도 참나무 백 퍼센트 숯가마가 있는데 크게 기대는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매점은 밤 열두 시까지 운영하고 열두 시 이후에는 철수하십니다. 매점 바로 옆에 코인 노래방이 있습니다. 식당과 호프집은 개인 사정으로 당분간 쉰다고 합니다. 아이스방도 사용 못한다고 합니다. 모임방은 평일 이만 원, 주말엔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야, 우리 그 마지막 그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될 거 아니요. 맥주 캔 해갖고. 아이고, 좋네 여기. 위하여. 자.
위하여.
위하여. 아유, 오늘 괜찮았어 그냥.
아,
조개 마을도 괜찮고. 음. 심하이 하는 거요.
예.
아우, 좋다.
우리는 찜질방에서 짧은 여행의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속초에서 숙박비 절약하기엔 여기보다 더 좋은 곳을 못 봤습니다. 속초 국민체육센터 수영장엔 주차장이 협소합니다. 우리는 다음날 아침에 해수피아에서 약 팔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국민체육센터 수영장에 가서 자유수영을 한 시간 정도 했습니다. 걸어갔습니다. 주차장은 지하 이 층에 있습니다. 키오스크에서 계산하면 영수증이 나옵니다. 영수증에 전화번호를 적어서 안내데스크에 제출하면 키를 줍니다. 샤워실 입구 좌측에 체온 유지실이 있습니다. 사우나실입니다. 여섯 개의 레인 중에서 세 개의 레인을 아줌마들이 음악에 맞춰 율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말 그대로 자유롭게 수영을 했습니다. 아침을 해결하러 바로 옆에 있는 용추골 미궁 순댓국집으로 갔습니다. 이때가 오전 열 시 조금 지났을 때입니다. 여기가 바로 수영장과 찜질방 사이에 있는 용추골 순댓국 식당입니다. 순대가 수제 순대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운전을 하니까 막걸리를 제가 마십니다. 아우, 알을.
하라쇼! 이 식당 순댓국 백 점 만점에 구십팔 점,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은 부추나 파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대만족입니다. 기념품으로 속초 맥주를 한 세트 사왔습니다. 허벌나게 비쌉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